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혹시 뭐 어떻게 안 되시는지 간단하게 얘기 좀 해주시면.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물이 쭉 나와서 이제 집수정으로 가는데, 그 다음에는 이 두 칸이 빵집이었어요, 옛날에.
네. 예. 예.
빵집이었는데 빵집에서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이게 여기서 노는 관에서 그 관이 막혀서 잘 못 쓰고 이랬거든요.
예. 예. 네네네네.
예, 빵집이 나가고 이제 새로 점포가 돌아야 되니까 새로 점포가 돌으면서 그 일 층이 각각 이렇게 연결된 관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네.
근데 여기를 뚫는데 갑자기 이쪽으로 해가 다 역류가 된 거예요, 두 집이.
예. 음, 스프링으로 뚫었는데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렇겠죠. 예, 예. 근데 그때 뚫으면서 이제 역류가 됐는데, 어, 그러고부터 계속 지금 요 호프집에서 역류를 한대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그때 뚫으면서 이 관도 똑바로 안 뚫렸지 않나.
네.
생각.
여기서 지금 나가는 쪽이 이쪽일 텐데 위에 지금 잠겨 있잖아요.
예, 예. 뭐 해가지고 뚫어 나갑니다.
여기 지금 구배가 안 좋아서 이런 건지, 음, 항상 이런 식으로 차 있어요.
구배는 늘 안 좋은 상태예요. 예.
여기 뚫었을 때도 더 차오르고.
그러니까 막히면, 막히면 이게 위에 더 올라오죠. 예.
예.
조금 더 올라오고, 절로 역류해버리고 이러죠.
예.
그래서 가지고
하... 여기, 여기 말고 집수정 어디 있어요?
이거는 오르면 바로 있는데, 이발로 나가는 거죠.
중간에 좀 하나 더 있네요.
저기는 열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거.
사장님 댁에는 물이 안 빠져요 지금.
어, 저희는 안 돼. 저희만 쓰면 물은 빠지는데, 안 넘치는데, 안 돼.
예. 예.
두 집이 막, 물을 막, 막 쓰잖아요?
예. 예.
하면 저희 집 쪽으로 올라와요. 저희가 안 써도.
음.
그때부터 빵집이 너무 막혀가지고, 그 손님들 요 나오는 관도 막혀가지고 못 쓰고 몇 번 뚫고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음.
그게 잘못된 건데, 그거를 자기 돈 내고 했다고 자꾸 <laughs> 이야기를 하니까.
빵집에서요?
예. 그 말이 안 통하는 분들이라 가지고 나가긴 이제 나갔지만, 그래도 나가고 나서도
저기 돈 내고. 다행이네, 그래도. 쥐가 막았으면 쥐가 뚫으면 당연한 거지.
그래, 그게 막히는 게 잘못된 거다. 그 막히게 쓰면 여기에 일 층에 모이는 관이 어떻게 되겠냐면서 제가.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참 나가고 육 개월 만에 점포 들어온다고 이제 인테리어 공사하면서 뚫보니까.
공용하고 연결이 좀 되면 조금 애매하긴 애매해요. 나 혼자 쓰는 건 아니니까. 아, 내시경을 제가 좀, 저 에이에스를 보내놔가지고 작은 걸로 봐야 되겠네.
집수정 상태가 안 좋은 거죠, 그죠? 제가 이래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흘려보내요.
좀 안 좋네요. 이렇게 해주시, 예, 예.
그러면 이제 좀 나가잖아요, 그죠? 이게 이렇게 안 해주면 밑바닥에 이렇게 올라오질 않으니까.
사장님은 별로 막는데 기여도 안 하실 것 같은데 신경을 제일 많이 쓰시네.
근데 제가 물도 이게 저쪽에 살짝 부어가지고 한 백 미터 넘게 흘려보내면서 제가 이걸 하거든요.
예.
락스도 한 번씩 붓고 미용실도 있으니까.
네.
이제 예전에는 제일 먼저 이제 한약방이 넘치거든요.
예.
그쪽이 예전에.
예전에. 예.
근데
제일 끝쪽에가 넘친다기보다가 원래 낮은 쪽으로 역류를 하거든요, 보통.
예, 제일 예, 끝에가 제일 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예. 네.
예.
근데 지금은 희한하게 이쪽은 안 넘치는데 이제 저희 집으로 역류하는 거예요.
예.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음. 사장님 댁에서 배관을 한번 뭐 뚫으신 적도 있어요? 사장님 댁에서.
그쪽에서 막혀서 뚫은 적은 없어요. 그냥 전체적으로 일 층 반을 이렇게 뚫은 적은 있는데.
아, 막혀서 뚫은 적 없어요. 음. 음.
예.
사장님 물 틀어놓으니까 지금 조금씩 밀려 나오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물이 이동을 하죠.
그러니까 엄청 많이 털어야지, 이게.
예.
저도 이거 콸콸 흘려보내고 조금 있다, 있다가 오면 좀 있으면 이제 이게 물이 싹 나가거든요.
예.
근데 그 물은 그냥 조용하게 나가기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게 물통을 붓는 이유가 그렇게 해서 붓는 건데, 여기에 커피집도 여기 연결된 관을 한번 그, 요 일 층 전체 관하고 연결되는 부분을 한번 보셔야 안 되겠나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제가 많이 한번 흘려보내볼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기름이, 기름이 많네요. 식당이라 가지고 사장님 댁도 그렇겠지만 여기 김밥집이나 이런 데서도 이런 게 나오니까. 일단은 물을 틀었으니까 여기 문제가 되는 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방송할 거 많이 찍어 놓으셨는가 봐요.
예?
방송할 거 많이 찍어 놓으셨는가 봐요.
왜요? 많이 안 찍어놨어요. 지금도 찍고 있잖아요. 여기도 구백 안 좋네. 수시로 역류를 하니까 기름이 좀 여기 들어가 가지고 좀 만나기 전에 많이 차 있네요, 벌써.
그러니까 저희는
저어 놓으니까 물이 더 차네요. 맞죠?
지금 저희 집 어느 정도 막혀 있는 건가요?
어, 깨끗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사실 십삼 년 전에.
예, 기름이 많네. 고압 세척 하신 적 없죠? 여기 구배도 안 좋을 수가 있고, 이제 또 뚫리고 나면 내려갈 수도 있고, 작업을 해봐야 알겠어요, 보니까. 일단은 지금 나가는데도 뭔가 지금 조금 부자연스러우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나왔네요. 여기까지 나왔어요. 오케이. 일단 지금 딱 상황을 보니까 구배는 안 좋은 것 같네요. 구배가 좋지 않아요. 물은 이렇게 잘 안 흐르는 거는 항상 얘는 뚫리고 나도 이 정도 수위는 유지하면서 아마 내려가지 싶습니다. 보니까 작업이 다 되더라도.
아, 잘 안 뜯기노.
아, 괜찮아요.
드시던 빨대 손을 댈 수도 없고, 네. 전지는 뭐, 밑에, 그래.
아, 괜찮아요. 그거 어디 대충 놔두세요. 잠깐만요. 잘 마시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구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카메라로 검사하는 것도 쉽지 않겠네 이거. 물이 흘러나가야 뭐 카메라를 넣어가지고 보는데 절반 이상 물이 차 있어요 지금 배관에. 아이씨, 이거 어떡하지? <coughs> 배관이 어떤 모양으로 꼽혔는지 제가 지금 알 수가 없어서 사장님 댁에서 일단 한번 뚫어가지고 어느 정도 제가 넣을 테니까 요 뚜껑이 <laughs> 덮여 있어야 돼요. 일로 호수가 튀어나오면 안 되거든요. 사장님, 그거 잠깐만요. 뒤에 옷 베릴 수도 있어요. 잠깐만 나와주세요. 잘 안 되네요. 구배가 너무 안 좋아서 검사가 힘들어요. 바닥에 기름이 어마어마해요. 사장님 댁에. 오케이. 사장님, 물을 여기 좀 채워가지고 한번 좀 비워봤으면 좋겠는데 구멍을 좀 막을 수 있게 제가 할게요. 구멍 막는 거 어디 있어요?
뭐 막는 게 없어요, 저희.
없어요?
예, 처음부터 없어가지고. 그, 일반 턱입니까?
요거 좀 한번 써도 되겠죠? 요거.
예.
수시로 물이 역류했기 때문에 계속 기름이 배관 안에 많이 차였어요. 지금. 지금 안에 지금 이런 상태면 내시경을 넣어도 카메라가 어디로 가는지 기름이 막 어느 정도 쌓였는지 확인도 안 돼요. 지금 이게 전부 다 굳어있던 기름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때는 이제 그 아까처럼 빨간 기름 있잖아요.
예.
그 옆집 기름이 이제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예.
이게 빵 기름도 있어요, 아직도. 이거, 이거, 빵도 일부 있을 거예요.
저, 근데 이게 빵이라고 단정 칠 수가 없어요. 예전에 그 영향이 있겠지만 아직도 배관 안에. 음, 잠깐만요. 저기 물 나오는 거 확인 좀 해볼게요.
사장님 깔끔하게 뚫어주시겠나. 맨날 뭐 영상 보면 아이고 난리대 큰일 났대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잘 뚫어주시더라고 또.
하, 진짜 골치 아픕니다.
<laughs>
곤란하네, 곤란해. 확 부어도 저기 물이 차오르지 않는데 어, 이게 나올 기미가 없네. 막혀있죠. 지금 나가는 배관이. 나오세요.
이 빵, 빵이에요, 제가 볼 때.
네?
빵
여기 빵집에서 나왔다고 볼 수가 없고요.
아니에요.
그게 기름이에요, 기름.
기름이에요, 이게.
밀가루 아니에요.
아니에요.
밀가루 성분도 섞여 있겠지만 기름이 굳은 거예요, 배관 안에서.
야, 이, 이래 있다는 걸로 봐서는 더 있다는 거잖아요, 이게, 이게. 이렇게만 요걸 다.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지금 저기 물, 물 양이 너무 안 돼가지고 구배가 안 좋아가지고 호스 굵은 걸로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건데.
방
예?
그래서 다시 보글보글 하던데.
잠깐만. 사장님 뭐 혹시 뭐 거품 같은 거 부었어요?
아니요?
거품 안 부었죠?
예.
여기도 거품이 있네. 여기까지 왔네 지금. 거품이 어디서 났지? 사장님 댁에서 물 틀어놓으셨어요?
예.
음, 물은 이제 좀 맑아졌고요.
호수가 오니까, 호수가 오니까 펑 튄다.
에?
<laughs>
아, 이거 들어가니까 지금 구배가 워낙 안 좋아가지고 이제 고압이 들어가면서 이쪽 집으로도 토해내고 맨홀은 맨홀 쪽으로도 토해내고 이제 막 그런 상황이네요. 보니까 지금 한 사장님 댁까지 딱 들어간 것 같은데 저 끝에까지. 안에 기름 좀 있고 이제 안에가 보이는데 되게 맑아졌는데 구배가 안 좋으니까 물이 찬 게 이렇게 육안으로 보이잖아. 이건 지금 다 나온 거고, 일단 지금 물이 한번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튀길 수도 있으니까 제가 기계 돌려가지고 지금 저 사장님 댁 있는데 그 앞에까지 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싹 끄집어내고 난 다음에 검사를 다시 한번 저 바깥에서 한번 해볼게요. 다 뚫렸어요. 이제 물 잘 나오죠. 자, 물은 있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잠깐만요. 물 흘리, 흘리지 마시고 지금 꺼보세요. 일단 여기 물 부으시면 안 돼요. 물 부으면 탁해지니까. 보시다시피 배관은 깨끗하게 청소가 돼 있는데 구배가 안 좋으니까 물이 그냥 차가지고 지금 흐르고 있잖아요.
예. 다 차 있죠, 그죠? 뭐, 관 깨끗하다. 참도 뭐.
지금 이제
이게 지금 끝까지 간 겁니까, 그러면?
십, 한 육 미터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저 사장님 댁까지 가가지고 꺾, 꺾어지는 엘보 있는데 앞에까지 간 것 같아요.
거의 끝이겠네요. 어.
사장님 댁에 이제 물 한번 틀어봐 보세요. 싱크대 그냥 물만 틀어놓으세요. 예.
여기서 이제 조금 올라가면 제일 하수구 그, 그, 그죠.
그렇죠. 예.
이 물이 지금 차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지금 막 흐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흐르고 있는 모습이에요. 물이. 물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닥에 깔려가 흐르고 있잖아요.
원래 저기 물이 보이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원래는.
예.
거의 다 잠겨 있네.
그렇죠. 한 지금 얘하고 지금 수준이 비슷한 거예요. 지금 여기 잠겨 있는 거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
솔직히 뭐, 진짜, 제가 이거 막히게 했는 지분도 없진 않겠지만, <laughs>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살짝 있죠, 살짝.
밑에 그 습식 쓰는 죄로 청소도 내가 돈도 내고.
<laughs>
아이고.
희한하네 이거. 잠깐만요. 아, 저 안쪽, 안쪽으로 들어갔는가 보네. 왼쪽으로 꺾어서 갔나봐요, 카메라가. 배관이 좀 특이한 구조인데 희한하게 돼 있네.
아, 진짜로 쭉 연결 안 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구조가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 잠깐만요. 하하, 이게 배관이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꼽혀 있는 게 아닌가 본데요. 바닥에 깔려 가지고 막 이 집 저 집 같이 해갖고 하나로 막 꼽혀 있고 그런 느낌인데, 보니까 여기서 가다가 중간에 여기 호프집이면 벌써 만나도 만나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 가는 라인에 중간에 연결부가 없어요.
없어요.
예, 연결부가 없어요. 중간에 연결되어 있는 라인이 안 보여요. 특이하게 돼 있네, 배관이. 여기 뭐예요? 미용실. 여긴데? 여기. 여기고 지금 이렇게 와가지고요. 엘보 아까 하나 꺾었잖아요. 왼쪽으로 꺾인 게 저기가 아니고 요, 요, 여기 근처에. 지금 아까 그 일정 구간 좀 많이 들어갔을 때 갑자기 여기서 이제 거품이 많이 나왔거든요. 거품. 미용실에 이제 샴푸 하시고 하면 미용실 배관 근처에 이제 거, 거품 많단 말이에요. 샴푸 성분. 그게 사장님 댁에 일부 막 쓸려 올라왔잖아요. 그 쓸려 오면서 여기도 거품이 되게 많이 쌓였었거든요, 아까. 그 미용실 배관 앞에까지 가가지고 미용실 바닥 밑에서 이 집 거 저 집 거 합류해갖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김밥집이나 저쪽에 커피집이나 다 가면 절로 가서 일로 나오신, 나온다는 거군요.
그런, 그런 느낌 같아요, 지금 보기에. 여기, 지금 여긴 지금 아까 약간 탁해가지고 자세히 확인을 못했는데.
혹시 이쪽으로 한번 볼 수 있으면 이 관이 지금 제일 제가 무섭거든요.
<laughs> 이 구배만 좋으면 잘 안 막힐 건데, 구배가 워낙 안 좋으니까 이 아까 이 메인에서 문제가 돼가지고 아마 그렇게 막혔을 거예요.
야, 옛날에는 이거 어떻게 했겠네요. 막히면.
근데 옛날에 이제 뚫다가 안 되면 땅 파가지고 이제 공사도 하고 뭐 그랬죠.
옛날에 막힌 적이 없이 공사밖에 못했지. 이게 뭐 내시경이 있나, 옛날에 고압호수가 있나.
그 집스러운 얘기 좀 그만해.
너무 옛날 얘기지. 스프링 바뀌면 이제 도망가고 그런 게 있지 뭐. <laughs> 빤스를 해야지 그러겠.
<laughs> 사장님, 아직 청소하기 전이에요? 그러면 저 아직 사장님 댁에 기름 살짝 좀 있으니까 요 청소 좀 하고 마무리할게요. 사장님 바닥에 물튀겨 조심하세요. 지금은 이 배관 자체가 뚫려 있기 때문에 막 고압으로 이제 분사를 해도 이쪽으로 지금 물이 이제 안 차는 거예요.
아저씨가 옳게 일하는 것 같아.
예?
아저씨가 옳게 일하는 것 같아.
아, 일을 옳게 하는 것 같다고요? 이 정도는 해야죠. 근데 이거 뭐 배관 상태가 구배가 좀 나빠서 그렇지 이 라인은 기름도 별로 없, 없더라고요.
이 라인은 잘 깨끗하다.
예. 근데 지금 이런 상황이면 원래 기름 굳은 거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 앞전에 작업이 잘못됐다 이렇게 보기도 좀 힘들어요. 되게 좋은 상태예요, 생각보다. 기름이 제일 많이 여기서 나왔던 구간이 지금 딱 이 진짜 가스통 있는 라인, 이 라인이에요. 지금 딱, 딱 요 라인. 이거 언제 다 감지? 이씨, 왜 이렇게 길어?
아저씨가 이거 외에는 딴 걸 하는 거 없어요.
저요? 저는 제가 막힌 거 뚫, 뚫는 게
이거 외에는 하는 게 없고.
이거 왜요? 이것만 해도 지금 죽겠는데 뭘 더 하라고 해? 힘들어요. <laughs>
명함 하나 주세요.
명함 그 하수구 대마왕 다 나옵니다. 유튜브 보세요.
유튜브 보세요.
네, 유튜브 인기 유튜브 유튜버 저는
인기.
이거 자꾸 자꾸 불러라는 얘기인데 자꾸 막히면 안 되는데.
아, 지금 왔던데 또 오는 거 안 좋아해요. 제발 부르지는 마세요. 달라고 하니까 하나 드리는 겁니다.
안, 안 그래도 바쁜 바.
희한하게 좀 잘 막힐 것 같은 배관인데 희한하게 깨끗하네요. 여기가 나가는 데가 잘 막힐 것 같은데 여기 물 차오른 적이 언제
여기 아, 여기는 넘친 적은 없었어요.
넘친 적 없었죠? 희한하네.
여기 넘치기 전에 절로 다 넘쳤으니까.
예.
그러면 여기 사장님 선회가면서 영업하고 했으니까.
음, 되게 깨끗하네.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맨날 밥 먹고 살아 걱정하는데 그래서.
저 이만 가볼게요. 고, 고맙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잘 쓰십시오. 고맙습니다.